임영웅 평소 습관들이 포착되어 화제인데요. 이번 영상에선 그 모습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매너다리입니다. 임영웅님의 키는 백팔십삼으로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큰 키를 자랑하는데요. 인터뷰가 힘들까봐 매너다리를 하고 있는 모습은 정말 귀여우면서도 매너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매너손인데요. 상대가 혹시라도 접촉으로 불쾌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여 미리 손을 뒤로 빼거나 어깨동무할 때도 손을 먼저 닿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런 섬세한 부분이 임영웅님의 인성을 보여주는 거죠. 다음은 정리정돈인데요. 이건 최근 삼시세끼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왔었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정리하는 모습을 보면 가식이 아닌 진짜 습관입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정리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번 삼시세끼 출연진들이 입을 모아 아쉽다고 한 이유는 임영웅의 스타성 때문만이 아닌 그의 인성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물건을 건넬 때도 역시 공손한 자세가 여러 번 포착되었습니다. 거만하지 않고 예의 바른 모습이 정말 보기 좋지 않나요? 이런 무심하고 사소한 습관들이 지금의 임영웅님을 만든 게 아닐까요? 괜히 현재 대한민국 연예인 평가 일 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웅티비였습니다. 건행.